나 <clears throat> 녹화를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시작하고요. <clears throat> 요즘 자주 나오네, 우르곳.
난
우르곳이 그 뭐냐, 기가바이트 마린즈에서 쓰고 나서 좀 자주 보이거든요? 근데 이렐이 우르곳 상대로 쉬운 것 같진 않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우르곳 잡으려면은 다른 챔피언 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만나봤을 때는 일단 라인전은 좀 힘들었거든요. 라인전은 좀 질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게 좀 힘들더라고. 역강화 시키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궁 써서 역강화 시키려고 했는데 갈고리 맞아가지고.
전진하라.
산탄총 이거 발사하는 거 잘 보고요. 때릴 때 없는 쪽으로 때려야 돼.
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.
다리 반짝반짝거리죠? 저 반짝반짝거리는 곳으로 안 가면 돼요. 아파요.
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 정의가 난 흔들리지 않는다.
나이스. 람버스킹 좋았고 호응도 좋았고 두 개 다 깔끔했네요. <clears throat> 갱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 갈게요. 그냥 라인 고정시키게.
점멸을 안 썼기 때문에 생각은 해야 돼요. 잡았다. 갱이 너무 약하네, 우르곳이. 이게 갱 면역이 좀 없다, 챔피언이.
이쪽이야.
그냥 갱홍하면 무조건 죽는데?
승리하지 못할 것이다.
갱 면역이 진짜 1도 없다. <clears throat> 이렐리아처럼 약간 그런 뚜벅이 같은 느낌이다. 그나마 뭐 도죽기가 있긴 한데 다 비교하려면 써야 되니까 의미가 없는데?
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.
아, 연웅관님 안녕하세요.
흔들리지 않는다.
<clears throat> 아, 일단은 다 상황 괜찮은데? 미드도 지금 포션이 다 빠지긴 했는데 상대 말자 너무 많아라서 버틸 수 있고, top은 지금 2kill 따가지고 상황 진짜 좋고, bottom은 그냥 반반 반반 느낌이고 상황 진짜 좋은데요?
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미드도 약간 반반 느낌, bottom도 반반 느낌, top은 유리하고 정글도 유리하고 깔끔한데? <clears throat> 이거 무리하지 말고 용례까지 기다려서 대결할게요.
경기를 늦추지 마라.
점멸을 안 썼기 때문에 잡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저들을 베어 넘겨라.
그리고 점멸이 없었으면은 그냥 들어가서 딜교했을 건데,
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
라인이 좋으니까 이대로 유지할게요. 포션은 안 먹어도 될 것, 저거 역갱하면 될 것 같은데? 말자 마나 딸리는데 궁 마나 애매한데?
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.
일단은 CS는 자연스럽게 프레지 아니까 차이 날 수밖에 없죠.
아이오니아는
<clears throat> 아직 지금 템이 많이 안 나왔거든요.
여기서
또 죽었죠? 살겠네요. 오케이, 점멸, 이번에 점멸 뺐어요. 이번에야말로 점멸 뺐죠? <clears throat> 한번 또 온다고?
저들을 베어 넘겨라.
아니구나. 다이브 하자고? <laughs> 조심해야 돼요. 신지드 던져 넘겨지기처럼 넘겨지니까 조심을 해야 돼요. 라인 좀 밀게. 터졌는데? 폭발했어 이건. 궁도 끊었네.
아이오니아는
와. 아니 나 5kill인데? 이러면 나 버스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? 8분에 5kill이라 좀 많이 세다.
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
와, 이렇게 잘 큰 거 오랜만인데요? 그냥 좀 심하게 터졌는데? <laughs> 다 진짜 이번 판은 딱 그런 느낌이다.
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Top한테 top글러가 sitting해주면 어떤 느낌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이번 라인도 좀 좋죠? 심지어 이번 라인도 좋기 때문에 격차를 더 벌릴 수 있어요. 자르반이 온다고 해도 좀 하나도 무서울 게 없어서.
난 흔들리지 않는다.
하나도 안 무섭죠? <laughs> 피가 하나도 안 달았죠? <laughs> 피 1도 안 달고 그냥. 이제 다음 웨이브 밀면은 투포가 나와가지고 그냥 미쳤는데 이거? 레드라 가지고 이거 눈 맞추면 죽었어.
굳건히 서라.
다이브?
경계를 늦추지 마라.
불쌍한 거. <clears throat> 알면서도 죽을 수밖에 없죠? 아, 불쌍해라.
난 흔들리지 않는다. 여기서 끝날
아, 부셔줘? 최대한 늦게 부셔줄래 했지 나는. 웨이브 다 버리게 하려고.
경계를 늦추지 마라.
바로 가볼게. 수은 때문에 좀 늦게 탄 거예요.
승리로 끝날
전설이야? 전설 실화냐?
건
12분 전설 실화야? Top? 킬간량 100%? 실화니? 말자. No spell. <clears throat> No spell이죠? 우르곳 궁극기 이거 수은으로 풀리나?
함락되지 않을 것이다.
풀렸으면은 안 되겠지? 옛날이었으면 풀렸을 것 같은데. 막 제드 궁 같은 거 수은으로 풀리던
전주
그때는 풀렸을 것 같은데 지금 안 풀릴 것 같다.
정리
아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
물러설 순 없다.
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이거는 집 가야지. <clears throat> 뭐죠? 우르곳 노전멸?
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 정의가
근데 저거 우르곳 트위치가 상대도 될텐데 엄청 약해가지고. 이거 원래는 시팅 바꿔야 되는데 라인을 swap을 해야 되는데 이건 안 바꿔도 되죠? 4렙 차이에요 top 지금. 제가 지금 딜코어가 좀 늦어가지고 데미지는 잘 안 나오는데 안 죽어가지고 수은 빨리 갔으니까.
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
원래는 수은을 좀 늦게 살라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빨리 사라고 하니까.
되어 넘겨라.
<laughs> 궁만 썼는데 도망치는데? bottom 디어가 원래 이거는 제가 죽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?
여기서 끝나리.
오지마! 오지마! 하면서 궁 쓰면 되냐? 내가 이 정도구나. 오케이, 오케이.
되었습니다.
뭐야, 쟤. 안녕?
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돌아설 순 없다.
내가 먹어도 돼?
파괴했습니다.
절대 승리하지 못할 것.
죽었다, 쟤. 쟤 아니야. 에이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경계를 늦추지 마라.
두 명이나? 빠질까? 이번 판은 스테락 갈게요. <clears throat> 내가 볼감.
정밀하게 전진하라. 여기서 끝났다.
이거 시야 좀 먹어줄 수 있나?
난 흔들리지 않는다.
나 지금 장신구를 못 써서. 장신구를 못 써가지고 지금 시야 못 먹는데.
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쪽
<laughs> 가야돼, 가야돼. 1절만 하자, 1절만.
난 흔들리지 않는다.
형들. 나에게. 와!
아이오니아는 침략하지 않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절대 패배하지 않는다.
누구 거지? 브라움 거다. 이야, 이거 다 터졌다. <clears throat> 얼마죠? 3,200원이었나? 스테락이? 500원만 더 모으자.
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딜이 너무 약해 내가.
경계를 늦추지 마라.
원래 평소 같아서 뭐 지금 거드라도 있고 그래야 될 텐데 딜이 좀 약한 편입니다. 별로 자르바리 먹었네요. 그거만으로도 괜찮아 지금.
전
이게 스테락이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또 달라서 데미지가 다르니까 생존력이랑. 한 방에 안 뜨네.
늦추지 마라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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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난 흔들리지 않는다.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.
<laughs> 끝났는데 그냥? 그렇긴 하네. 끝나긴 했네.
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.
<clears throat> 쉽구만. 아, 람머스가 좋았다. 덕분에 아, 너무 쉽게 게임했는데? 람머스 때문에? top 차이가 그냥 너무 오져가지고, 응? 돈 5,000원 차이 난다.